안녕하세요. 네이버 카페 우리들의 차박캠핑 블루필드 인사드립니다. 네, 제가 지금 더뉴카니발 칠 인승 리무진 차박 동계 차박 시스템을 완-, 구축해 봤습니다. 어, 제가 말씀드렸듯이, 자, 보십시오. 동계에서 차박 캠핑을 하시다 보면 난방이 가장 문제입니다. 근데 난방은 아까 일 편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난방은 딱 두 가지라 그랬죠. 음, 무시동 히터 아니면 온수매트, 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이 두 가지에서 이제 변형된 거, 온수매트를 어떤 식으로 하느냐, 어, 무시동 히터를 어떤 식으로 장착을 하느냐, 이동식이냐 고정형이냐, 뭐 창문형이냐, 아니면 어떤 식으로 이제 하는데, 크게는 두 가지밖에 없고 그 외의 방법은 예, 순수 차박에서는 없습니다. 안타깝죠. 열을 내는 제품들이 보편적으로, 어, 많이 먹어요. 열량을. 온 전기를 많이 먹기 때문에 캠핑장 아닌 오지나 그런 곳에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수년간, 어, 차박, 순수 차박만 고집을 하고 있는데, 순수 차박에서 동계시, 어, 난방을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저는 이걸로 택했습니다. 이걸로 택한 게 아직까지는 제가 가장, 어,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무시동 히터를 달든지, 달든지 온수매트를 하든지, 온수매트는 또 뭐 저 매트 바닥 장판 해가지고 또 복잡해요. 순수하려면. 또 무시동 히터는, 어, 차가 적기 때문에 너무 탁하기도 하고, 어, 뭐 소리도 난다 그래요. 저는 안 써봐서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온수매트, 이동식 온수매트 쓰시는 분들은, 아, 이동식 베바스토, 어, 이동식 무시동 히터를 쓰신 분들은, 어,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뭐 어제 태양님께서 올려주신 창문형, 어, 창문형도 괜찮은 것 같고요. 근데 저는 순수 차박을 주로 하기 때문에 그냥 말 그대로 순수입니다. 자, 더뉴카니발 칠 인승 리무진, 제가, 어, 동계했을 때 마지막으로 이제 연구해서 만드는 거예요. 연구라기보다는 그냥 하는 거죠. 자, 이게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따수미 텐트입니다. 따수미 텐트인데 이런 식으로 양쪽 기퉁이 여기가, 어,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여기 폴대가 들어가는 자리가 있어요. 네 기퉁이에. 그리고 따수미 텐트는 바닥이 없습니다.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어요. 가급적 없는 걸 구매하시는 게 좋, 좋습니다. 저는 없는 걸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양쪽 기퉁이를 이런 곳에서 S자 고리를 이용해서 다 걸었습니다. 걸고 여기도 걸고. 이거는 입구는 지퍼로 되어 있습니다. 지퍼로. 지퍼. 지퍼를 내리면 되고요. 안쪽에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어떠십니까? 이 차박에서요, 동계시에 가장 중요한 게 냉기입니다. 냉기. 추위는 괜찮아요. 어, 이쪽 바닥에, 어, 온열 매트 깔고, 매트, 디씨 매트요. 디씨 매트 깔고 주무시면 되거든요. 침낭 덮고. 그걸 할 수 있는데 제가 해보니까 이 냉기를 못 잡겠어요. 가장 힘든 게 냉기입니다. 차에 들어오는 냉기, 바람, 겨울에 바람 불면 그런 냉기 있죠. 냉기. 아침에 일어나면 코끝이 찡찡합니다. 찡하게 얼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는 해서 씁니다. 어떠세요? 괜찮습니까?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이제 칠 인승이라 물론 이, 이 매, 이거를 전부 위로 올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이고, 들어와 보면 이제 주무실 때는 여기 고리 있죠? 끌고, 자, 이렇게 끌르죠. 여기도 끌어서 지퍼를 잠시만 쭉 이렇게 내려버리면, 네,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주무실 때는. 어, 덥다 벌써. 야, 덥습니다. 이래서 냉기만 잡으면 돼요. 안에서 주무시는 것은 괜찮아요. 냉기만 잡으시면, 예, 동계차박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근데 애기들은 우리 막내딸하고도 잡았거든요. 오늘 아침에 <laughs> 막내딸 여기서 자는 거 봤죠? 막내딸하고도 잡았는데 괜찮더라고요. 어지간한 추위에서는 다 이게 버텨주더라고요. 예, 이렇게 네 기퉁이 잡았습니다. 자, 그러면 제 밖으로 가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밖으로 가서 한번 뒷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쪽은 어떻게 설치를 했느냐. 으쌰. 이렇게 덮어지겠죠? 뒤쪽은 어떻게 설치했느냐. 한번 보자. 여기 시원한 바닷가입니다. 어우, 밖에 나왔더니 시원하네. 시원해요. 자, 열렸습니다. 뒷뚜껑. 뒷뚜껑은 이렇습니다. 여기 또한 X자 고리로, 아까 이게 보이시죠? X자 고리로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다 걸었습니다. 그래서 뒤에 문을 닫아버리면, 네, 이렇게, 예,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근데 이제 이해를 하셔야 될게요. 우리가 차에서 겨울에 막 놀다가 여기는 잠만 잘 곳이잖아요. 잠을 잘 곳이니까 굳이 굳이 복잡하게 안 하셔도 돼요. 각자 자기 패턴대로, 습성대로, 스타일대로 하시면 됩니다. 너무 또 복잡하게 하지 마시고요. 저는 이 스타일대로 합니다. 그리고 저녁에 이제 어두컴컴할 때 책이나 볼 때는 또 보이시죠? 네. 이런 조그만 나름대로의 미니 파워 뱅크 하나 가지고 불 다 끄고 이 파워 뱅크만으로도 충분히 후원합니다. 이렇게. 네. 테레비 보고 싶, 누워서 테레비 보고 싶으면 또 거치대 준비했지 않습니까? 거치대. 아이고. 거치대 준비했지 않습니까? 이렇게. 예, 이렇게. 자, 감사합니다. 안전한 동계차박 즐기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